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듣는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인터넷의 검색창에 진리가 무엇인가라고 입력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참 다양한 검색 결과가 올라왔던 기억이 있어요. 인생의 진리를 사색하는 철학자 교수님의 블로그에서 진리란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글을 제가 읽었고, 이 우주의 진리를 탐구하는 과학자 협회에서 진리란 이것이다 라는 주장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진리란 무엇인가 입력을 했더니 대순진리회가 검색이 되었고, 증산도, 신천지 등등의 각종 이단과 사이비 종교들에서 이것이 진리다라고 주장하는 글들을 제가 보았습니다. 진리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은 오랜 역사를 가진 질문이에요. 예수님을 재판했던 로마 총독 빌라도가 긴 재판 끝에 예수님께 한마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이 요한복음 18장 38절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진리가 무엇이냐. 그의 질문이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진리란 무엇일까요? 진리라는 말은 헬라어로 알레테이아인데 그 단어의 뜻은 숨기지 않는다, 드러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진리가 무엇인가를 고민했던 사람들은 철학자들인데, 철학자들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진리란 참인 것이다. 참인 것이 진리다. 그럼 참이란 무엇인가? 참이란 거짓이 아닌 것이 참이다. 자, 참과 거짓이 무엇인가에 대해 철학자들의 정의를 함께 살펴볼 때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그의 책에서 정의를 했습니다. 참과 거짓의 정의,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엇인 것에 대해 무엇이지 않다고 하거나 무엇이지 않은 것에 대해 무엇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이고, 무엇인 것에 대해 무엇이라고 하고 무엇이지 않은 것에 대해 무엇이지 않다고 하는 것이 참이다. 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철학자들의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에펠탑은 프랑스 파리에 있다. 자, 이 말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이죠. 자, 그렇다면 에펠탑은 대한민국 수원에 있다. 이 말은요? 거짓입니다. 수원에는 에펠탑이 없고 화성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참과 거짓이 분명한 명제들은 그것을 분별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닌데, 문제는 판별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돌고래는 동물이다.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참이죠. 돌고래는 식물이다. 이것은 거짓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떨까요? 돌고래는 크다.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기준에 따라 다릅니다. 고등어보다는 크고 고래보다는 작죠. 때문에 이것은 기준에 따라 달라지는 애매모호한 것이기 때문에 돌고래는 크다라는 말은 진리가 아니에요. 자, 진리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첫째, 기준이 선명해야 돼요. 기준이 달라지면 안 돼요. 자, 또 한 가지 진리는 무엇인가요? 진리는 변해서는 안 돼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께 제 학력에 대한 진실을 밝힙니다. 저는 초등학교를 안 나왔습니다. 저는 국민학교를 나왔습니다. 그 시절에 미술 시간에 준비물은 꼭 크레파스였는데 저는 왕자표 12색 크레파스를 책상에 올려놓는데 옆자리 짝꿍이 24색을 꺼내는 순간 빈부의 격차를 느끼며 그 친구 얼마나 부러웠던지, 이야, 이 아이는 금수저구나. 초등학생 크레파스 12색 가운데 제일 빨리 닳는 색이 무슨 색일까요? 살색입니다. 엄마도 그리고 아빠도 그리고 아이도 그리고 형도 그리고 다 살색으로 칠하는 거예요. 살색이 유난히 빨리 닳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색이 살색인 줄 알고 어른이 되었는데, 어른이 된 어느 날 신문에서 한 광고를 보고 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 신문 광고에 크레파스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흰색, 하나는 살색, 하나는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모두 살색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저 아프리카에 가면 검은색이 살색이고 저 미국에 가면 흰색이 살색인 거예요. 아시아에서는 그 살색이 살색이고, 그 광고는 피부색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존중받아야 된다, 그런 공익 광고였습니다. 때문에 피부색은 살색이다라는 말은 진리가 아닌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인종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자, 고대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있고 태양이 지구를 돈다라고 말했고, 수천 년간 모든 사람이 그 사실을 진리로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16세기에 코페르니쿠스가 발견하는 사실, 태양의 중심이 있고 지구가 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때문에 지구가 태양계의 중심이라는 것은 16세기 이전에는 진리였지만 16세기 이후에는 거짓이에요. 이런 것은 진리가 아닌 거예요. 이처럼 시간이 지나면 달라지고 조건이 바뀌면 달라지고 과학이 진보하면 달라지고 의식이 달라짐에 따라 또 달라지는 것, 참이 거짓도 되고 거짓이 참도 되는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진리라고 믿었던 명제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거짓으로 판명되는 것을 보면서, 또 어떤 나라와 문화에서는 진리인 것이 다른 나라와 문화에서는 거짓이 되는 것을 보면서 2023년인 지금, 21세기인 지금은 진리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라고 여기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세상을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라고 불러요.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모든 진리는 상대적이고 가변적이고 그때그때 달라진다. 여러분, 사탄의 치명적인 속임수예요. 거짓말이에요. 21세기 현대사회 최대의 거짓말은 진리는 없다는 것이고, 이 약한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외쳐야 할 고백은 진리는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본문 요한복음 8장은 2000년 전 진리에 관한 논쟁이 벌어졌던 뜨거운 현장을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입니다. 고도 750m가 넘는 이 예루살렘 성의 중심에 있는 우뚝 솟은 이 건물은 이스라엘의 종교의 성지요 신앙과 삶의 중심인 예루살렘 성전이, 그 성전 앞이 오늘 성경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 예루살렘 성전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은 시골 출신이세요. 시골 나사렛 바닷가 출신이신데 그분이 수도에 방문하신 일은 드문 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거대한 바위처럼 온 호수를 요동치게 하는 바위와 같았어요. 예수님 가는 곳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벌이셨고 부딪혔고 유대교 지도자들과의 충돌이 끊임없었습니다. 그 절정이 유대교와 예수님과의 충돌의 절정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8장을 통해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 세 가지를 차례로 나눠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 우리에게 던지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진리는 규칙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시작. 진리는 규칙인가?
진리는 규칙인가?
예수님 시대, 성경 시대의 종교는 유대교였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땅의 종교는 유대교예요. 지금 그 땅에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에 벌어지고 있는 전쟁은 이스라엘이 믿는 종교 유대교와 하마스가 믿는 종교 이슬람교, 유대교와 이슬람교의 종교 전쟁이에요. 여러분, 유대교를 아시죠? 세계 인구 가운데 유대교를 믿는 사람은 0.2%예요. 굉장히 적죠. 유대인들만 믿는 종교가 유대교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의 정치적인 영향력, 경제적인 영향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유대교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죠. 교리적으로 볼 때, 성경적으로 볼 때 유대교는 구약은 믿지만 신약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고 십자가를 모르고 복음도 모르고 구원도 모르는 종교예요. 때문에 유대인들은 기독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들은 선교의 대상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할 대상이에요. 이 유대교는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 구약 모세의 율법, 모세 토라를 중심에 두고 여기에서 파생된 613개의 율법 규칙들을 만들어냈고 그 율법 규칙과 조항들은 마치 값비싼 예술품을 지키기 위해 보안 업체에서 만들어낸 거미줄 모양의 레이저 그물망 같아서 성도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숨막히는 규칙들이었습니다. 613개. 그 수백 개의 조항들을 철저히 지키며 살아온 그 수천 년의 유대인들의 그 삶은 또 유대민족만이 가지는 강한 민족주의와 합쳐져서 자신들만의 선택된 백성이요 자신들만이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인하여 의롭게 된다는 종교적인 우월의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도 그들은 그 우월의식 가지고 가운데 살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지나온 역사를 돌아보면 누군가로부터 계속해서 지배를 받아온 전쟁과 속박과 억압의 역사였습니다. 2000년 전에 시작된 그 유대인들의 억압의 역사는, 그 아픔의 역사는 20세기에 이르러 히틀러와 독일 나치에 의한 유대인 대학살로 이어졌고 1948년에 2차 대전 후에 유대인들이 현대 이스라엘을 건국했는데 건국한 날로부터 오늘까지 세계 화약고의 중심에 있고 지금 이 시간에도 그 땅은 피비린 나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역사 이래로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자유를 누려보지 못했어요. 그 땅에는 자유가 없어요.
민족의 역사와 종교에 대한 우월감으로 가득했지만 정작 그들에게는 자유가 없어요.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졌고 성전을 가졌고 제사 제도를 가졌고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이지만 그들에게는 자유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것을 가지고도 정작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이야기는 바로 오늘날 현대 크리스천들, 저의 이야기, 여러분의 이야기 아닌가요? 여러분, 지금까지 누구보다 열심히, 열심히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해오신 수원북부교회 교우 여러분, 수십 년 믿음 생활을 했고 수천 편의 설교를 들었고 수천 번의 예배를 드렸고 수많은 헌신을 하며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고 계신 성도 여러분, 크리스찬으로서 성도로서 여러분은 자유하십니까? 만일 우리가 이렇게 많은 헌신을 하고도 정작 내 심령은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고, 이렇게 많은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도 정작 우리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다면 우리가 유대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인가요? 오늘 설교를 통해 예수님 던지시는 두 번째 질문이 있어요. 진리는 자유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유에 대한 묵상을 하기를 원해요. 진리는 자유인가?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진리는
자유인가?
오랜 종교적인 전통을 가지고 있었고 많은 성경 지식이 있었고 누구보다 강한 신앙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진정한 자유를 누려본 적이 없는 예수님을 향하여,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자, 32절 보시죠. 본문 32절 같이 보시죠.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아멘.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을 처음 들어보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잘 알려진 이 말씀을 읽는 성도들은 흔히 이 말씀을 명령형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진리를 깨달아라. 그러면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돼요. 자, 이 말씀은 32절인데 31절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31절과 32절은 한 문장입니다. 때문에 32절을 따로 떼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31절, 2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멘.
말씀을 잘 보시죠. 거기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의 줄을 한번 가보시죠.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자, 문장을 잘 보시면 그러므로부터 이르시되까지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배경에 대한 이야기고, 너희가부터 예수님 하신 말씀이 시작입니다. 자, 너희가. 자, 너희가부터 본문의 말씀이 시작이 됐는데 한글 성경으로 번역을 하는 바람에 생략이 되었지만 이 문장의 형식은 if로 시작되는 조건문입니다. 만약에로 시작됩니다. 만약에.
명령형이 아니에요. if 조건문이에요. 자, 만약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한다면 이라는 말로 예수님 말씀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거하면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거하면이라는 말, 우리말로 번역된 헬라어가 메노라는 말인데 메노라는 말은 계속해서 머물러 있다, 거기 그곳에 산다라는 말이에요. 내 말에 거하면 이 말은 내 말에 말씀 안에 산다라는 말입니다. 자, 무엇 무엇에 산다라는 말의 의미 여러분 아시죠? 그 학생이 도서관에 산다라는 말은 무슨 뜻인가요? 온종일 도서관에서 공부한다는 말이죠. 도서관에 산다. 헬스장에서 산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남편 아침부터 밤까지 몸을 만들기 위해 쉬지 않고 헬스장에서 운동한다는 뜻이겠죠. 무엇 무엇에 산다. 자, 말씀 안에서 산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요? 온종일 말씀을 읽고 온종일 말씀 묵상하고 온종일 말씀을 읊조린다는 뜻이에요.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루를 말씀으로 닫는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만일 너희가 내 말씀 안에 산다면, 너희가 말씀의 바다에 빠진다면, 그래서 말씀을 먹고 마신다면, 너희가 말씀의 사람이 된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 31절 다시 보시죠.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아멘. 내 제자가 되고 밑줄 한번 그어보시죠. 그것이 두 번째 일어나는 얘기예요. 내 제자가 되고. 자, 예수님 말씀하세요. 만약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때 너희는 나의 참 제자, 진짜 제자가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 말씀이 우리의 심령과 영혼과 인격을 장악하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머무는 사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씀대로 사는 사람, 말씀이 가라는 곳으로 가고 말씀이 멈추라는 곳에 서는 사람, 말씀밖에 모르는 사람, 말씀에 죽고 말씀에 사는 사람, 이 영광스러운 인생을 예수님이 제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제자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며 이 예배를 받으시는 그리스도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제자라고 부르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 말씀하세요. 만약 너희가 내 말씀 안에 거하면 두 번째 제자가 됩니다. 자, 제자가 되면 세 번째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32절 보겠습니다. 32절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세 번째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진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게 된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게 된다. 말씀 안에 거하는 예수님의 제자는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오직 예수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외에는 진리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말씀은 시간에 따라 달라지고 사람에 따라 변화되는 인간의 주장이나 이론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고 문화를 뛰어넘는 영원 불변의 진리라는 사실이 가슴 절절하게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영원한 것과 영원하지 않은 것을 구별하게 됩니다. 예수님 제자는 영원한 것에는 목숨을 걸게 되고 영원하지 않은 것에 가치를 두지 않아요. 한 번 사는 인생 속히 지나가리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영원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는 내 시간을 어디에 써야 할지를 알고 내 돈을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를 알고 내 은사를 무엇에 바쳐야 할지를 명확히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는 인생 허비하지 않고 인생 방황하지 않고 예수의 영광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표대를 향하여 전력 질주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제자의 삶이에요. 그런 삶을 살았을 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32절 다시 읽어보시죠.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아멘.
이제야 비로소 자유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를 기억하세요. 첫째, 말씀 안에 거한다. 둘째, 예수님 제자가 된다. 셋째, 진리를 알게 된다. 넷째, 자유하게 된다. 앞선 세 과정을 생략한 채 자유만을 이야기할 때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가 된 오늘날 자유라는 개념만큼 오해되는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자유를 오해합니다. 제가 언젠간 심방을 위해 서울 신촌 H백화점 뒤편에 있는 그 공원 옆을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 몇 분과 함께 지나고 있는데 한 젊은 성도님 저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이 공원이 대한민국 동성애자들의 성지인 거 목사님 아세요? 그 공원은 서울 시내 한복판 대형 백화점 바로 뒤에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노출된 곳에 있는 그런 공원이었습니다. 그 공원에서 도심 한복판에서 남의 시선 아랑곳하지 않고 동성애자들이 자유롭게 상대를 만나고 자유롭게 성을 즐기고 자유롭게 헤어진다는 거예요. 자유롭게. 여러분, 자신의 왜곡된 성적 취향에 따라 성을 즐기는 것이 자유입니까? 자유가 뭘까요? 깊은 산 연못에 살고 있던 한 물고기의 이야기입니다. 자유에 대한 갈망을 가진 자유를 꿈꾸는 열혈 물고기였습니다. 야, 이 연못은 답답하다. 나는 왜 작은 이 연못 물속에만 살아야 하는가? 나에게는 왜 자유가 없는가? 나에게 자유를 달라. 어느 날 물고기는 자유를 찾아 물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자유입니까?
자유는 질서와 규범을 해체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유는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자유는 내가 하고 싶은 건 하고 하기 싫은 건 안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그 정반대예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예수님 말씀 안에 머무는 것이고, 말씀에 사는 것이고, 예수님 걸어가신 좁은 길, 고난의 길을 따라 걷는 것이, 그것이 자유예요. 진리 되시는 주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자유고, 예수님 말씀에 나를 묶는 것이 자유예요. 진리를 따르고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자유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유를 누리는 진정한 방법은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주님의 진리 앞에 납작 엎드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자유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임하는 세 번째가 있는데, 이것이 오늘 설교의 세 번째 주제입니다. 진리는 생명이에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진리는 생명이다.
진리는 생명이다.
오늘 요한복음 8장을 통해 주시는 세 번째 교훈입니다. 진리는 생명이에요. 자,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자유케 될 것이다. 예수님 설교가 끝났습니다. 자, 이 설교는 예루살렘 성전 앞에 모여있던 유대인들에게 했던 설교입니다. 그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분노하기 시작해요. 그 말씀을 듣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 말씀 무슨 뜻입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 제자가 아니라는 뜻이고, 유대인들은 진리를 모른다는 뜻이고, 그래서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는 의미예요. 그들은 화가 났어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인가? 감히 우리에게 예수의 제자가 되라고 지금 말하는 것인가? 진리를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인가? 우리가 진리를 모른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겠다고 주장하는 것인가? 감히 저 바닷가 출신의 목수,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 감히 우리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에게 도전하고 가르치는가? 분노하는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세요. 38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38절. 예수님 말씀이에요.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나는 지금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께 받은 것을 아비에게 받은 것을 말하고 있다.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너희 유대인들이여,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다. 너희 아버지가 누군지, 유대인들의 아버지가 누군지 44절에 말씀합니다. 또박또박 읽어보시죠. 44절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유대인들의 심장에 비수처럼 날아와 꽂히는 예수님의 말씀, 너희 아버지는 마귀다.
마귀는 거짓의 화신이요, 진리와 원수된 존재요, 진리를 제거하려는 존재예요. 너희가 바로 그 마귀의 자녀다. 마귀의 자녀다. 너희는 마귀 자녀이기 때문에 진리를 모르는 것이다. 너희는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너희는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진리를 모르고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진리가 무엇인가 하는 이 질문은 철학자들이 책상에 앉아 토론하는 철학자들의 토론의 주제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는가 마귀에게 속했는가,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가 마귀의 자녀인가를 입증하는 문제예요. 진리의 문제는 우리의 영혼을 천국에서 보내는가 지옥에서 보내는가를 결정하는 문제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 물으십니다. 진리란 무엇인가? 여러분, 무엇이 진리인가 묻는 이 시대를 향하여 우리는 무엇이라 외쳐야 합니까? 진리는 시대에 따라 변한다고 믿는 철학자들과 진리는 문화에 따라 나라에 따라 다양하게 변한다고 가르치는 종교인들과 절대 진리는 없다라고 주장하는 현대 사상가들에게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며 그의 말씀만이 영원토록 진리이다. 세상 어디에도 자유가 없고 세상 어디에도 영원한 것이 없지만 진리를 발견하고 진리 안에 거하며 진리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는 영원히 자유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목사이기 전에, 장로이기 전에, 중직자이기 전에, 교사이기 전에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오직 말씀만을 따릅니다. 예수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모아놓은 교훈집이 아니, 설교집이 아니에요. 공자의 제자들은 공자의 교훈을 따르고 석가모니의 제자들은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교훈을 학습하거나 예수님의 사상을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의 존재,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영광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얼마나 바쁜 인생을 살아가십니까? 직장인으로, 사회인으로, 학생으로, 주부로서의 바쁜 일상이 있지만 하루하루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 매일 말씀을 펴고 큐티책을 펴고 매일 성경을 펴고 말씀을 하루 시작하기 위해 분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를 살다가 주일날 아침에 예배당에 가서 앉으면 말씀을 붙잡고 살려고 노력했지만 부족했던 지난 6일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며 지나온 삶을 반성하며 회개하며 예배를 드리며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부르짖으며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쉐키나의 영광 중에 임하시는 말씀으로 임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 인격을 채우는 거예요. 그때 진리 되시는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할 때 그때 우리 심령에 역동하는 생명과 영적인 환희, 이것을 자유라고 부르는 거예요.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치러진 유대인과 예수님과의 논쟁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 결말이 궁금하시죠? 8장 59절을 보시죠. 이 논쟁의 결말이 무엇인가? 시작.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지나가시니라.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 설교 다 끝나자 유대인들은 아멘으로 화답하고 순종한 것이 아니라 돌을 들어 예수님께 돌을 던지려고 했어요. 유대인들이 돌을 던지는 것은 너무 큰 죄를 지어서 차마 손으로 죽이기도 더러운 죄인을 만날 때 멀리서 돌을 던져 죽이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 향해 돌을 들었습니다. 신성 모독죄를 저지른 죄인을 처형하는 율법에 따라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진리를 죽이려고 했고 예수님 그 자리 피하셨지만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2000년 전 진리 되시는 예수님께 돌을 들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은 끝내 진리를 깨닫지 못했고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그들은 진리를 알지 못하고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그 결과 구원도 생명도 소망이 없는 삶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문화라는 이름으로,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사상이라는 이름으로 진리 되시는 예수님께 돌을 드는 자들, 예수를 배척하고 진리를 배척하는 자들은 구원도 자유도 생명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영원히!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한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아멘. 진리 되시는 예수 안에 거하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리를 대적했던 유대인들과는 달리 우리는 진리를 택했기에 지금 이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되었습니다. 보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진리를 택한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시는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66권이 웅변적으로 말하는 진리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행한 그 무엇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의롭지 않고 선하지 않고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그 보배로우신 피로 살리신 주님, 진리 그 자체이신 주님을 향한 치밀어 오르는 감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만이 진리요 그 외에는 진리가 없다는 사실, 성령께서 기록하신 이 날선 검과 같은 이 진리를 이 약한 시대를 향하여 증언하는 고귀한 사명자들을 성경은 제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여러분, 성경에 계시된 그 진리를 본래의 능력과 영광이 훼손되지 않도록 순전하게 전달하기 위해 진리를 먼저 경험하고 먼저 먹고 진리 안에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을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제자인 우리를 향해 주시는 주님의 도전과 격려의 말씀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또 한 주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심으로 예수님이 참 제자가 되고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되며 그 진리 가운데 참된 자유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